백오십만 서울 시민의 일상생활에서 시민의 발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경전전차는 끊임없이 시가를 왕래하면서 수많은 시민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차만으로는 시민교통의 절대량을 감당키 어려움에 버스는 시민교통에 있어서 운행선로의 특수성과 운행시간의 정확성, 회수권 제도의 편리를 도모하며 교통공익기관으로서의 독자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내 서대문에 있는 버스 공장 서울교통에서는 엔진 이외에는 전부 우리의 손으로 우수한 버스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내부 시설도 라디오 장치까지 하고 채광에도 각별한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공장에서 만들어진 버스는 국내에서는 물론 시민들의 총화가 되고 있으며 근래에는 자유중국 대만에다 수출까지 하고 있습니다.